안녕하세요. 인터넷 쇼핑몰 대박나세요. 오늘은 스마트 스토어 럭키투데이 제안등록 해보겠습니다. 노출 채널 관리에서 럭키투데이 제안관리, 제안등록 및 진행 안내라는 상황 먼저 살펴볼게요. 제안을 등록하면 검수 대기로 심사 중 상태가 되고 심사가 완료되면 검수 완료로 변경됩니다. 검수 완료된 건은 상품관리에서 제한가와 동일하게 가격을 세팅해 주시고요. 동일 기간 내 한 개 상품까지 진행이 가능합니다. 진행 이력이 있는 상품은 진행 종료일 30일 이후 다시 진행이 가능합니다. 제안 등록 눌러주시고요. 네, 상품을 찾아주세요. 네, 요 상품 찾아주시고 보시면 그 노출 영역은 두 개 다 PC랑 모바일 다 노출할 거죠. 제한가 동일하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저는 미리 가격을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제한가하고 모바일가 그냥 진행을 할 겁니다. 럭투 이미지는 244 곱하기 244가 필요하고요. 또 640에 350 이렇게 이미지가 두 개가 필요해요. 주의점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이미지 퀄리티로 인해서 반려되는 케이스가 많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 퀄리티 잘 나올 수 있도록 만드셔야 돼요. 요거 등록하려면 먼저 그 이미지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포토샵을 이용하고 있고요. 폭은 244, 높이도 244. 그래서 이렇게 정사각형에, 네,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만들고요. 요거는 제가 1000에 1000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요거를 이미지 크기 244로 바꿔서 이거 웹 및 장치로 저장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요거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필요한 이미지 640에 350 이미지 최대한 예쁘게 나올 수 있도록 사이즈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미지가 주요 상품들이 잘리지 않도록 잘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 두 개 만들었고요. 여기다 등록해 보겠습니다. 244. 네, 잘 들어갔고요. 640, 350. 네, 이렇게 보이시죠? 잘 들어갔습니다. 또 상품명도 중요한데요. 예. 저는 여기다가 키워드 위주로 넣으려고 해요. 20픽셀밖에 안 되니까 주 키워드만. 이거는 원목 소파고요. 원목 소파, 3인용 소파, 원목 소파, 패브릭 소파. 그리고 여기는 4인용도 있어요. 4인? 아, 잘리네요. <laughs> 잘리네요. 그냥 요거는 과감하게 포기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1인 이라고만 좀 쳐볼게요. 3인용 소파 1인. 뭔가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냥 포기하고 가겠습니다.
네, 진행 기간은요, 21일부터 선택이 되어 있으니까 21일부터 가고요. 저는 월요일날 매출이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저장. 네, 이렇게 저장 등록이 돼 있고요. 네, 이렇게 검수 대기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검수해서 끝났고요. 그 다음에 기간을 너무 길지 않게 잡고요. 이렇게 해서 스마트 스토어 럭키투데이 제안등록 해보았습니다. 인터넷 쇼핑몰 대박나세요.